안녕하세요. 오늘은 한 끼 요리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돼지고기 목살 스테이크를 해보겠습니다. 야채는 집에 남는 거 그냥 아무거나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매콤한 맛을 조금 더 가미하려고 청양고추도 준비했습니다. 써시는 크기나 모양도 마음대로 하시면 되는데 저는 집어먹기 편하라고 조금 크게 썰어줬습니다. 다음 고기에 밑간을 하고 감자 전분을 묻혀줄 거예요. 전분은 밀가루를 사용하셔도 되고 저처럼 감자 전분을 사용하셔도 되고 옥수수 전분도 사용하셔도 됩니다. 기름 두르고 열이 오르면 그냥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주시면 되세요. 센 불로 앞뒷면을 익히시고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기름은 좀 넉넉하게 있는 게 좋습니다. 팬을 한번 닦아주시고 아까 사용하셨던 기름을 부으신 다음에 다진 마늘을 튀기듯이 볶아주시고 양파를 넣고 양파의 색이 돌 때까지 볶아줍니다. 양파에 어느 정도 색이 났으면 대파를 넣어서 파향을 추가해줍니다. 대파의 숨이 어느 정도 죽으면 집에 남은 야채들을 다 넣어줍니다. 저는 굴소스 한 숟가락하고 설탕 한 숟가락, 간장 한 숟가락, 식초 한 숟가락, 맛술 한 숟가락 넣어줍니다. 케첩도 한 숟가락 넣어주시고 잘 섞어줍니다. 물을 조금씩 넣어가면서 농도도 맞춰줍니다. 이때 아까 남은 감자전분 가루를 소스가 끓기 전에 넣어주시고 다시 한번 농도를 맞춰줍니다. 고기를 먹기 좋은 만큼의 크기로 썰어서 접시에 예쁘게 담아줍니다.
돼지고기 소스를 저렇게 반으로 걸쳐서 뿌려서 먹는 걸 저는 좋아하는데요. 취향껏 올려서 드셔도 되고 볶아서 드셔도 되고 어떻게 드셔도 맛있는 돼지고기 요리입니다. 앞으로 올리는 영상을 조금 더 간단하게 해서 제작할 예정이에요. 앞으로 쉽고 맛있는 요리 많이 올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